Good morning. 자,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고요. 여러분들에겐 주말이지만 저한텐 평일의 시작입니다. 퍼킹 저탄 5일이 다시 시작됩니다. 퍽. 자, 오늘은 어우 선샤인. 이건 귀마개고요. 제가 불면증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귀마개를 끼고 잡니다. 어쨌든 아주 좋아요. 오늘 그래도 10시, 헬스장 오픈 10시인데 10시 반에 일어났고 오후 6시까지 2차 운동까지 끝내는 걸 목표로 삼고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이제 14일 남았거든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단 하루도 1분 1초도 낭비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Body check부터 하고 바로 쇠질하러 go go 하겠습니다. 로딩 2일 끝난 몸 상태고요. 쌀밥 17개를 때려 박았기 때문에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허리도 뭐 많이 낫긴 했는데 오늘까지는 조금 하체를 쉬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아, 진짜로. 일부러 과수분 상태라서 마지막에는 이제 수분 조절하고 나트륨 조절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훨씬 더 드라이해질 거라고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전 운동에 앞서서 부스터 한 사발이 시원하게 빨겠습니다. 자, 이제 출시되는 홀스킹 알파 pre-workout. 이건 뭐 참지? 못 참아, 못 참아. 참을 수가 없지. 제가 먹어봤는데 효과는 참 좋아요. 또 저희 경쟁자이자 동료인 마랑성님의 제품이죠. 숟가락 어디 갔어? 분명히 먹었었는데 어디 갔지? 못 찾겠지? 이걸로 먹겠습니다. 딱 퍼가 씨. 마이프로틴은 권혁표 슈퍼주스 만들어야 됩니다. 알겠지? 갑니다.
짜잔.
자, 맛있겠지? 힘나겠지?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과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 건! 건!
Got a two-tone to my hairline, to my backbone, and it's dragging me around. But I don't listen. All your critics on red, mind your own business. That's right. And I run red lights. That
곤약 즉석밥 흑미 80칼로리. 그리웠다 이 새끼야! 와우. 자, 브로들 또 한 끼 먹겠습니다. 봐봐, 맛있겠지? 자, 등을 아주 개팼고요. 곤약밥 2개, 요거는 이제 흑미밥이에요. 흑미밥 10칼로리가 더 낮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80칼로리짜리 2개, 치즈 2개, 그리고 계란 3개. 굉장한 고염식. 이 염분빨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는 일부러 공복 운동한 거예요. 탄수화물이 차있기 때문에 두 끼 한꺼번에 먹겠습니다. 맛있겠는데 진짜. 이렇게 먹으면 탄수화물이 38, 이렇게 해도 40 안 되고요. 진짜 푸짐해. 오, 너무 좋아. 확실히 작년보다는 좋은 상태로 무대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왜 맛있냐. 자, 바로 찌찌랑 삼두 조지러 가볼게요. 아우, 비타민 D, 멜라토닌. 지금 내가 체지방이 3%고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보디빌딩 대회라는 것이 이게 건강하고는 역행하는 행위입니다. 햇빛을 이렇게 쐴 수 있을 때 쬐야 돼, 면역력을 위해서. 비타민 D. 여기 이제 헬스장이 6시에 마감이라서 6시까지 운동하고, 오늘은 조금 휴식. 제가 진짜 휴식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내일 하체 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좀 누워서 허리에 좀 휴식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봐서 뭐 컨디션 안 좋으면은 그냥 뭐 레그 컬 40세트 하는 거야. 레그 프레스 막 50세트 하고 뭐 그럼 돼요. 다 됩니다. 자다카
I can't see to shake it. It's the same kind of feeling. I fake it till I make it. Yes, I'm rocking it reeling. Give it to me Give my life a meaning. Hand it over, sister. Don't wanna have to deal it. Now listen now, Papa. What me as I'm going. Look here, brother. I'm rocking and a rolling. Is it all there is?
해냈습니다.
Is it all there is? Must be more than this. If it ain't so, we might as well rock and roll.
자, 이렇게 2차전까지 조지고 나오면 이렇게 밤이 됩니다. 아, 토요일 밤. 뭔가 뿌듯하면서도 약간 허무하지 않습니까? 벌써 밤이 됐다는 게. 왜 우리는 뭔가를 얻기 위해서 또 뭔가를 잃어야 되고. 곤약밥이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거의 다 왔네요. 자, 브로들 토요일 밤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맛있겠지? 이제 가시 범위가 가시 범위? 뭐 어쨌든 보입니다. 쌀밥 34개에 곤약밥 37개를 먹으면 곱창, 치킨, 피자 다 먹을 수 있다. 행복하네요. 예. 근데 이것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아까 전에 두 개를 한꺼번에 먹었기 때문에 한 끼 먹겠습니다. 이 단군 신화에서 곰이 쑥과 마늘을 100일을 먹으면 사람이 되는 것 같이 남은 2주 곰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와, 그래도 오늘은 오전에 일찍 일어나서 2차전까지 마감 전에 끝냈거든요. 저번 주엔 내가 일권 끊고 막 토요일 일요일 다 다른 헬스장 갔잖아. 마음이 훨씬 편하네요. 예. 내일은 어떻게든 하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는 조금 휴식을 좀 취해주는 걸로. 오케이? 아, 왜? 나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쉬어야지. 열심히 하잖아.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거 무조건 간다. 14일 뒤에 하나씩 부셔주겠어. 맛있겠다. 미친, 미친.
좀만 참자, 좀만 참자. 아, 이렇게 마약을 그렇게. 아우, 자, 브로들 쉬고 있는데, 아, 이게 쉬는 것도 쉽지가 않다 생각을 해봐요. 뭐 넷플릭스를 보려 그래도 이 통닭이라도 한 마리 있어야, 파트너가 있어야 좀 볼맛이 나지. 그런 것도 보기도 싫고, 아우, 이게 의식주인데 식이 안 되니 휴식은 뭔가를 먹으면서 캄 다운을 해야 되는 건데, 그냥 곤약밥 먹고 뭐 넷플릭스 보면서 사이클이나 타겠습니다. 무슨 휴식이냐. 예. 아, 휴식을 해봐야 그냥 먹방이나 보고 있고 맛집이나 찾고 있어요. 그렇게 해봐야 달라질 게 뭐가 있냐 이거지. 이게 내 최고급 이탈리안 리조또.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해요. 너무 맛있다. 방송부터 곤약밥 먹고 사이클이나 타겠습니다. 남은 14일 1분 1초도 낭비하지 않겠습니다. 절대 곤약밥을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맛있습니다. 얼마나 행복한 순간인지 아십니까? 와, 이 치즈를 품은 my Italian 리조또 먹고 그거 보면서 사이클 타고, 이게 휴식이야 이게. 누워서 쉬는 거는 14일 뒤에 하겠습니다. 아, 그래. 솔직히 좀 우울해. 나한텐 저탄수대인데 어쨌든 토요일이잖아. 토요일에 이렇게 지압이 혼자 집에 혼자 있고 <laughs> 이거 그냥 밥 먹고. 여러분들 행복합시다. 진짜 감사합시다. 응? 다 지나갑니다. 에이 씨발거, 네가 내 넷플릭스 파트너다. 아 그래, 사이클에 앉으니까 마음이 편안하네. 오, 새로운 애니가 나왔잖아. 플루토. 우주소년 아톰 시리즈를 좋아한다면 이거를 봐야 된다고 하네. 뜨거운 배신, 이거 좀 야할 것 같은데. 성적인 자유에 눈뜬 회계사의 우여곡절을 그렸다. 이런 거는 남자 혼자 보면 안 돼. 여자랑 같이 봐야지. 이 뷰티풀 공포영화인가? 유려하고 격렬하게 선정적이다. 아, 이거 볼까? 재밌는 게 많이 나왔네. 정했다! 플루토 가자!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오, 내 스타일이야, 그림체가. 이거 20세기 소년 그림체인데?
スコアを書けば大ヒット。笑顔。
명작의 냄새가 나. Good, choice good! 자, 적응 교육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자, 그래서 뭐 할 거냐? 브로들을 위한 그 패션쇼를 또 할게요. 그 따끈따끈한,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따끈따끈한 HDEX 신상 리뷰. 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와, HDEX가 제가 뭐라고 또 이 좋은 양질의 옷들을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올 가을에 입어야 할 우리 헬창들의 짐웨어 한번 입어봅시다. 아, 바지를 보내주셨는데, 어우, 이 예로부터 게자비들이 이 쥐색 바지를 즐겨 입어요. 예로부터 활동복 느낌으로다가. 제가 입으면 이런 핏이 나오고요. 사이즈는 왜 M을 보내셨어요? L을 보내셨어야지. 말씀드렸잖아요. 아, 세트가 있네, 세트가. 여기에 이제 HDEX 마크도 글로벌 기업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HDEX 마크입니다. 이게 제가 입으면 딱 이런 게자비 룩이 나옵니다. 멋진걸? 굉장히 패셔너블하면서 뭐 말 안 해도 알잖아. 이 패딩이 나왔는데 이제 까만색 패딩은 지겹다 이거야. 살짝 이 광이 있어요, 광이. 자, HDEX 죽이잖아. 진짜 저랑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멋진데? 이 패딩 같은 경우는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가벼운 패딩이고 가겨울에 입기 딱 좋은 패딩이고, 제가 봤을 때 게자비들 같은 경우는 한 영하 20도에도 입어도 되지만 좀 이제 나약한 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입고 그 위에 좀 롱 패딩이라든지 그런 걸 입어도 될 듯한 굉장히 가볍게 나온 패딩입니다. 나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I'm a model. Yeah. 자, 그 다음에는 스트리트 느낌으로 보세요. 약간 우리 그 브랜드 보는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 아. Look. If you had one shot, one opportunity, since everything 영어 영어. 1.5, 2.5, 3.5, 4.5, level let it go go. 와, 바로 그냥 스트리트입니다. 1.5, 2.5, 3.5. 뒤지는 거야.
점진적 과부하 점점 더 강해질 거야. 지금은 아득하게 느껴지겠지만 떨어진 덤벨을 다시 잡아보아요. 결국 강해질 수 있어요. 수많은 헬창들 속에.